하나님의 이끌리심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조금 더 예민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보라 하시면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것에서 하나님이 보게 하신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만 산다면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기에 분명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사오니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당신의 움직임을 깨달을 수 있는, 당신의 명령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금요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함께 한몸기도회로 모여 기도하고자 할진대 저녁 아홉 시에 모여 함께 기도할 때 하늘의 문 열어주시고 오늘은 좀 마음껏 기도해 보려고 하는데 그 기도의 깊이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는 아이들을 위해서 헤어컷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아내영 권사님을 통해서 여섯 명의 수강생들을 데리고 이제 전도와 그리고 헤어컷을 진행하고자 할진대 이 일로 말미암아 주일학교가 생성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또한 선, 좋은 사람들을 만나 좋은 사람들을 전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사람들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 보는 날이고요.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예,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잠시만요. 네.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니라 하느니라. 아멘. 계속 반복해서 하는 얘기가 유다에게 회개를 요청하는데 유다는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심판이 임한다라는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얘기가 우리에게도 익숙해요. 사실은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시고 잘못된 길에서 떠나라, 잘못된 길에서 떠나라 계속 얘기하시는데 잘못된 길에서 떠나야 될 것을 알면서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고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몰라서 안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는 얘기가 예레미야 지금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까지 또 반복되는 얘기가 됩니다. 이번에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일어나서 토기장이 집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생뚱맞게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라고 얘기하셔서 그 토기장이 집에 내려가서 봤더니 녹로로 일을 했다고 돼 있어요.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녹로는 여러분이 잘 아는 도자기 빚을 때 이렇게 발로 막 물레 돌리는 거, 그걸 녹로라고 불러요. 그래서 녹로로 일을 하고 있는데 사 절에 보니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서 터져버렸대. 이게 만들다가 터져버렸다는 얘기는 두 가지네요. 진흙을 잘못 빚었거나 아니면 토기장이의 실수도 있을 수 있네요.
그렇죠? 토기장이 스스로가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서 터져버리자 그거를 버리지 않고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는 거죠. 아마 어떤 그릇을 만들려고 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굳이 그 그릇을 가지고 다시 만드는 걸 보면 그 진흙이 자기 마음대로 조절이 되질 않자 새로운 그릇으로 자기가 창조해낸 거죠. 그리고 나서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동일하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줍니다. 육 절 말씀 봅니다. 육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 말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거죠. 터져버린 나의 인생을 다시금 새로운 그릇으로 빚어주신다 라는 뜻도 되는 거죠. 인생이 망가졌다라고 여겨질 때가 있어요. 계획대로 안 된다, 계획대로 되지 않은 일이 있다라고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너무 주눅들지 말라는 얘기죠. 왜? 하나님이 다시 빚고자 하신다면 새로운 그릇으로 빚어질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전제가 되는 게 있어요. 내 인생의 주권자, 내 인생의 계획자가 하나님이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되죠. 만일 그렇게 선포하지 못한다면 터진 인생은 망가진 인생일 겁니다. 그런데 그 터진 인생이 망가진 인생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인생의 주권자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기로 결정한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인생의 계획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지금도 만들어가고 계시고요. 언제든지 수정 가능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게 우리라는 것, 그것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삶의 원동력이 흔들리질 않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터져버리게 됐을 때 스스로가 주눅들거나 아니면 포기하게 되죠. 마치 계획이 그것밖에 없는 것처럼. 내가 지금까지 열심을 냈고 수고하고 애썼는데 그 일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억울하고 속상해서 그래서 다음 일을 하지 못하게 됐는데 그러지 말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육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 부분에 줄을 좀 쳐놓죠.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런데 매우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이렇게 되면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는데 그게 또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칠 절과 팔 절에 그렇게 얘기하네요. 칠 절 읽어볼까요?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려 할 때에, 예. 그리고 구 절 볼까요? 구 절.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거기다도 별표를 좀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내 인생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걸로 착각하는데 아니요. 하나님은 세상의 주권자임을 다시 한번 인정을 하는 겁니다. 내 인생을 설계하시고 내 인생의 주권자가 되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먼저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돌이키시면서 심으려 하실 때거나 아니면 멸하려 하실 때나 언제나 당신의 주권대로 움직이고 있음을 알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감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 계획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십팔 장에 이렇게 기록이 돼요. 십팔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팔 장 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려가라에 줄 하나 좀 쳐놔볼까요? 하나님이 가라 하실 때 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믿음에는 매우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용기와 결단입니다. 하나님이 가라라고 얘기할 때 갈 수 있는 용기가 생겨야 돼요. 내려가라 라는 표현과 올라가라, 앞으로 가라 라고 얘기하실 때가 있어요. 너는 동쪽으로 가라, 서쪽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뭐 토정비결의 얘기가 있듯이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누구를 만나라, 누구에게 전화해라 라는 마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때때로는 어디로 가 있어야 될 것 같은 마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때 혼돈을 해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가 아니면 내 마음인가? 이 사람에게 전화하는 게 내 마음인가? 전화하지 않는 게 내 마음인가? 혼돈될 때가 있어요. 그때 용기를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더 정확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대 구나 이 대 팔 뭐 이렇게 확실하게 구별이 되면 무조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겠죠. 근데 하나님이 하라는 게 팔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게 팔이라고 여겨지면 당연히 하지 말아야죠. 근데 우리가 혼돈될 때가 언제냐면 오 대 오일 때예요. 그렇죠? 하나님 뜻인 것 같기도 하고 내 마음 같기도 하고 그땐 용기 내셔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해보셔도 돼요.
일단 가라라는 명령이 떨어졌을 때 그 명령이 오 대 오 정도 된다면 까짓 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결단하셔야 돼요. 근데 그 결단은 뭐냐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 대 오기 때문에. 그런데 멈칫하면서 후회하는 것보다 움직이면서 후회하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하라라는 명령이 떨어지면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 대 팔, 구 대 이 뭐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구별되면 그 분명한 뜻을 따르시면 되고, 오 대 오라면 무조건 일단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겠죠. 오 대 오면 아니거나 맞거나 한데요. 근데 대부분 맞을 때가 맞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시는 게 나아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그때 안 움직여요. 그래서 그때 후회를 하죠. 아유, 그때 전화할 걸. 그때 좀 만나볼 걸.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억울해하고 속상해하는데, 그러면 이미 지나가고 그 일은 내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죠. 이삭을 주리라 라고 약속하셨을 때 긴가민가예요. 지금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말까? 그러면 사람들은 대체로 포기하는데 아브라함은 아기를 갖기로 결정하거든요. 그러자 아이를 갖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데 중요한 건 결단입니다. 그 결단은 그 용기와 함께 내가 그 일을 말미암아 결정한 일을 책임지겠다는 결단을 가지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용기와 결단이 있다면 하나님 반드시 당신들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역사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도 마찬가지였어요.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 그러는데 그 말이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가서 뭐 하려고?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긴가민가인데 하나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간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그 다음에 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거기다가 줄쳐놓죠. 첫째는 내려가라, 그리고 올라가라, 앞으로 가라 라고 하시면 반드시 보여줄 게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준비 안 해놓고 가라고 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니 그때부터 뭘 하면 되냐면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곳에서 면밀히 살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람을 만나게 될지 어떤 사건을 경험하게 될지 무엇을 어떻게 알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꼼꼼히 살펴봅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죠. 지금 내려가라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내려가라고 하신 게 하나님 뜻인 것 같더니 가봤는데요. 토기장이가 뭐 하고 있대요? 삼 절 사 절 보니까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던 걸 본 거죠.
아주 꼼꼼히 살펴본 거죠. 아이, 왜 굳이 토기장이 집으로 나를 가라고 그랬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 거기 가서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거기서 무슨 일을 하는지를 꼼꼼히 살펴본 겁니다. 그러니까 면밀히 살펴보니 농노도 보이고 토기장의 손도 보이고 손 안에서 터지는 진흙도 보이고 그 터진 진흙을 자기 의견대로 좋게 만들어가는 것도 보게 되는 거죠. 그러자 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때에, 거기다 줄쳐놓죠. 우리가 가라 할 때 가고 보라 할 때 보면 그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깨닫게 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움직임이 어그러졌던 이유는 하나님이 가라 할 때 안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할 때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좀 예배 좀 한번 가보지 그래? 이번엔 저 사람 좀 만나보지 그래? 이번엔 그 일 좀 한번 해보지 그래? 라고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고 제안하실 때 그 제안을 여러분이 잡으시기 바랍니다. 잡는 방법은 용기 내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는 마리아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아이를 준다고 얘기를 해요. 믿어지질 않죠. 근데 그러고 나서 마리아가 믿질 못하자 엘리에셀이 육 개월 전에 임신했으니 한번 가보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자 득달같이 달려갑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가서 보는 거죠. 그때 정말로 엘리에셀이 이 아이를 가졌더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리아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찬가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갖게 되는 기쁨의 찬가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죠. 때때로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그곳에 여러분이 멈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라 하는 그곳에 멈춰 있어야지 가라 하는 명령이 떨어진 그곳에 멈춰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는 그곳에 여러분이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서 모르더라도 면밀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을까? 어떤 것이 있을까? 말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당에 가라. 이번 주 수요예배에도 그랬다는데 어느 분이 참여하시면서 그랬어요. 밥 먹으러 가야겠다 그러고 하는데 자꾸 다릿목 다릿목 생각이 나더래. 그래서 그냥 다릿목, 그래서 그냥 우리 교회로 왔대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그냥 예배 드렸대요. 근데 예배 드리고 가면 에이 뭐 아무것도 없네 그러고 끝나죠. 근데 이분이 가라는 이유를 아니까. 그래서 이제 계속 들어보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방법은 말씀을 전하는 양홍석 목사의 설교를 듣는 거니까. 근데 설교를 듣는데 설교에서 깨달음이 온 게 아니라 기도 중에 깨달음이 왔대요. 그래서 그 기도의 한 문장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가라 하실 땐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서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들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것을 집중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깨닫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시간을 단축해서 살아가게 해주실 겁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선포하시고 하나님이 가라 하는 곳에서 보게 하는 것을 보시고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라 하실 때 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보라 하실 때 무엇을 봐야 될지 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하고자 하시는 이야기를 깨달을 수 있는 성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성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시금 주말을 맞이합니다. 이 주말에 주일을 준비하며 새날을 준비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예비된 모든 것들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